그 전에 저희가 또 이 마이크를 잠시 교체를 해야 돼서 이씨의 형제들이랑 이렇게
네.
아, 네, 얘기하고 있어요.
나누고 계시고요.
하고 있을까요? 네.
네, 네.
다녀오시죠.
저희 9일 라인은
얘기하고
5일날 다녀오시죠.
잠시 네, 딱 다녀오겠습니다.
딱 갔다 올게요. 얘기하고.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A씨가 나왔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오늘요?
아니, 팬분들한테 말씀드려야 되는 걸 태민이 보고 갑자기 어땠어요?
그러게요. <laughs> 일단 여러분들 VCR 보셨죠? VCR 잘 보셨어요? 2층, 3층 잘 보였어요? 아, VCR 어땠어요? 아, 뭐라고요? 귀여웠어요? 재밌었고, 사랑스럽고, 아우, 그랬어요? 그랬다네요.
와, 단합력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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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좋아요. 네.
이제 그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이제 프롬프터로 이제 올려주셨는데, 멤버들과 상의 없이 한 곳에서 만난, 아, 여기 나왔던 질문이다.
네. 아까
멤버들과 상의 없이 한 곳에서 만난다면 하는 질문에서 저희 둘 빼고 압구정 521번지 거기로 얘기를 했대요.
네. 네. 노란 건물.
그때 이제 저는 이제 기범이 형 집이라고 얘기했고,
저는 이제 어디 뭐 백화점이나 예, 뭐 백화점이나 그런 상업시설.
갤러리아 백화점이었나요? 맞아, 그런 데 얘기했었잖아요.
예, 예.
근데 또 뭐 어떠한 특수한 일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또 어떠한 곳을 정해놓을 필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멤버들이 좋아하는 곳에 뭔가, 좋아하는 것들이 한 군데에 몰려 있는 건 백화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설들이 있는 곳에 우리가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확실히. <laughs> 어제 이런 기분이었다고요.
네.
진짜 놀랐어요.
아니, 우리 자리 모이면, 그러니까 우리 나중에 모였을 때 어디서 모이냐 했을 때,
네. 5일로 갔어야지.
아니, 5일은 이제 우리가 갈 수 없는 건물이에요.
갈 수는 있어요.
갈 수는 있죠.
네.
네.
그 앞에서 모이면 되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네,
네, 무슨 근데 종합 뭐 무슨 쇼핑몰?
종합 쇼핑몰. 아니, 그게 뭔가, 네, 복합 쇼핑몰이 뭐 음식도 즐길 수 있고, 뭐 쇼핑도 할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생각했던 질문의 답이었어요.
네. 복합 쇼핑몰. 네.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기범이 집, 키 집은 뭐예요?
그런 의미였어요.
그래, 만만한 게 나야, 원래.
만만하잖아요. 정확해.
만만해.
만만하니까 우리 집에 모이면 우리 집도 어지러질 거고,
만만해서.
아,
만만한 기범이 집에 가가지고 그냥 두꺼운 데도 있고 가로수도 있고 마당 만만하지.
기범이 집이 확실히 만만하고.
빨리 바꾸고.
<laughs> 갔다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빨리 바꾸고.
다녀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따따따리로 지금 또 앉으세요, 또. 네. 그래요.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갑자기 모여야 될 일이 뭐가 있어요? 특수한 상황일 때.
좀비가 나타났다.
좀비가 갑자기?
갑자기. 항상 갑자기 나타나.
그치. 그럼 집에 있어야지.
갑자기 그럼 쇼핑센터가 나을 수도 있어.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요?
먹을 것도 있고 기왕 죽기 전에 입어보고 싶은 거 다 입어봐야지. 그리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레크레이션도 있으니까 즐기다 죽으면 되잖아.
그런 느낌으로다가 좀비가 나타나면 어디 가요?
네네네. 5일은 뭐 없어.
5일은 그죠? 그래서 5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무튼 여러분 데리러가 무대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오랜만에 저희도 무대를 준비했는데 이게 사실 데리러가 무대가 이제 의자를 저희가 활용을 하잖아요. 근데 1절에 사실 저희가 의자를 쓰지 않았죠, 이번에는. 그 이유는 이번 빠른데?
벌써 다 했어?
이번 팬미팅 때 뭔가 좀 다른 버전의 데리러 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준비했다라는 TMI를.
네.
어우, 그랬어요?
네, 그랬어요.
아니 근데요, 아까 5일에 먹는 게
네.
아, 또 그 얘기로 돌아가요?
네. 글로 돌아가?
약간 쌓여 있어가지고 위험 상황이었어요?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그냥 우리가 갑자기 모여야 한다고 했을 때 추억이 있는 장소 뭐 이런 느낌이었죠.
아, 추억의 장소.
아, 네. 그리고 진짜 추억의 장소가 아니라 네 명이서 다 같이 맞추는 빙고였기 때문에. 네.
그거를 아예 생각을 못하고.
아, 네.
괜찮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번 VCR의 포인트라고 얘기한 거예요.
괜찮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마이크도 교체했고 이제 마지막 조각을 모아보려고 합니다. 뭔지 다 아시죠, 여러분?
네.
바로 체이스 조각입니다. 이 조각은요, 굉장히 특별한 장소에서 얻을 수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어떤 장소일까?
그럼 그 장소,
<laughs> 야, 그런 기계적 리액션은 뭐야?
순간 비욘드 라이브로 송출되고 있다는 걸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굉장히 특별한 장소에서 이 조각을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오!
어딜까?
그러면 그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Let's go!
바로 가는가? 바로 여기 먼저예요.
앞이 먼저예요.
아, 본무대 먼저예요, 선생님.
코너, 예. 네, 코너
앞이 먼저 먼저요?
네.
하세요.
아, 죄송한데 앞에 나갈 걸 네가 그렇게 다 까발려 버리면 어떡해요?
예.
곧 나갈게요.
네, 곧 나갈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요.
맞아요. 돌 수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 이렇게 나가다 마는 건 조금 그러니까 한 바퀴 돌고 오죠.
아, 그래요?
갔다 올까요?
아, 한 바퀴 돌고. 네, 이렇게 마실 나가듯이. 네, 잘 놀고 있죠, 여러분.
재밌어요?
이게 또 한 바퀴 이렇게 또, 네, 위 시야가 또 이렇게 가려줄 수 있으니까 또 여러분 반가워요.
네. 이렇게 오니까 더 잘 보이죠?
네, 어제 하고 나서 사실은 우리가 너무 노래할 때만 잠깐 앞으로 나간다는 생각에 이렇게 한 번씩 또, 네, 여러분들 만나줘야 되니까.
맞아요.
네, 네, 다 다시 들어가서 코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작스럽게 바꿔봤습니다. 네.
상당히 이 코너가 반응이 좋았어요. 빗돌 코너.
맞아요.
어.
아, 괜찮았어요.
자, 바로 샤워하면 떼창, 떼창하면 샤월이죠.
네. 샤워.
아, 오랫동안 떼창을 참은 우리 샤월을 위해 준비한 바로 빗돌 코너입니다.
Yes.
저희 VCR.